안녕하세요. 34회 공인중개사 부동산세법 강의를 맡은 전훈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부동산세법이다 그러면 16문제가 출제가 되죠. 그럼 16개를 다 맞추는 걸 목적으로 한다. No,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만점을 목표로 한다. 그럼 마음만 무거워져요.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서 제 강의는 16개 중에서 우리가 12개 이상만 맞자. 그러니까 한 70점, 100점 정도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면 스트레스도 덜 받고 또 12개를 목표로 했지만은 더 많이 맞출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만점도 맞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일단 만점이 목표다. 부담되어 12개 이상만 맞도록 하자. 이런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스트레스 없이 공부하는 것이 중요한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부동산 세법이다 그러면 이름 자체에 나와 있죠. 첫째, 세법이다. 세금과 관련된 법규를 얘기하죠. 그럼 세금과 관련된 법규다. 그럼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이 안에는 소득세법도 있고, 그 다음 종합부동산세법도 있고, 법인세법도 있고, 그 다음 부가가치세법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이걸 다 배우면은 세무사나 공인회계사 시험 보러 가는 거고, 공인중개사는 이 많은 세법 중에서 특히 부동산과 관련된 세법만 배우게 되죠. 그러니까 이만한 세법 중에서 부동산과 관련된 세법만 간추려서 배우니까 첫째, 일단 범위는 적다. 범위는 적다. 그러니까 자신감이 좀 생기겠죠. 그러면 부동산과 관련된 세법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 이 많은 걸 다 배우느냐? 아니죠. 이 중에서 진짜로 중요한 것, 우리가 공인중개사 업무를 하기 위해서 진짜로 꼭 알아둬야 될 5가지 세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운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5가지 세금에 대해서 배우는데 요걸 배우기 전에 알아둬야 될 게 있죠. 뭐냐? 우리가 부동산 거래가 발생했을 때 순서가 있죠. 부동산 거래다 그러면 사고 보유하고 팔아야 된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에서 부동산 사고 파냐 팔고 사냐 이걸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부동산은 먼저 판다, 팔고 산다. 팔 물건이 있어야 팔겠죠. 그래서 항상 부동산 거래의 순서는 사고 판다는 것, 이걸 먼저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러면 사고 팔 때 발생하는 세금은 어떤 게 있는가? 이것부터 출발하도록 하죠. 우리가 제일 먼저 세법을 안 배우셨어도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는 것들이 있죠. 뭐냐면 부동산을 취득을 했다. 부동산을 취득을 하면은 어떤 세금을 내야 되느냐? 취득세죠. 그 다음 등기나 등록을 할 때 내는 세금 뭐가 있죠? 등록면허세. 과거에는 등록세라고 했습니다마는 개정이 돼서 과거의 등록세, 과거의 면허세 합해서 등록면허세라는 이름을 쓴다. 이름 자체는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 재산을 보유하고 있으면 재산세라는 걸 내더라. 그리고 재산세 내는 사람 중에서 고가의 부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은 추가로 내는 세금이 있죠. 이걸 우리가 종합부동산세, 줄여서 종부세라는 표현을 하겠죠. 자, 이거 취득할 때, 보유할 때, 야, 세금이 너무 많어. 나 이거 부담돼서 팔아야 돼. 팔 때 내는 세금을 양도소득세라 얘기하죠. 그러면 소득세는 여러 개가 있습니다만은 이번 공인중개사 시험 범위에서는 양도할 때 양도소득세와 여러분이 사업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따라서 사업을 하는 사업소득은 1년에 한 번씩 종합소득세를 낸다는 얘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소득세법을 배울 때는 다 필요 없어요. 딱 두 가지만 배웁니다. 종합소득세와 양도소득세를 배운다. 그럼 이 종합소득세다 그랬으면은 우리가 올해죠. 올해 시험에서는 두 문제가 출제가 됐죠. 계산 문제 하나, 이론 문제 하나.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위주로 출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득세법에서는 종합소득세 일부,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위주로 배우죠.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 볼 때까지 집중적으로 배우는 세금은 5가지가 있다. 취득할 때 내는 세금, 보유하고 있을 때 내는 세금, 양도나 사업했을 때 내는 세금, 이 5가지를 집중적으로 배웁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 중에서 5가지만 집중적으로 배운다는 것.
그럼 오늘 처음엔 어떻게 되느냐? 조세총론이라는 단원이 있는데 조세총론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직 배우지도 않은 5가지의 세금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총정리한 게 조세총론이라는 단원이 되겠죠. 자, 그럼 이 이론 총정리이기 때문에 앞으로 배워야 될 세금에 대한 것들의 이론, 이것을 먼저 배우니까 굉장히 힘들 수가 있죠. 그래서 세법이다 그러면 첫날이 제일 어렵습니다. 아직 배우지도 않은 세금에서 사용하는 이론을 먼저 배우니까. 그런데 좋은 점은 있죠. 먼저 사용하는 용어를 우리가 총정리를 하면은 이것이 앞으로 계속 반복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처음이 세법은 제일 힘들다. 그러나 취득세부터 반복돼서 이론을 또 배우게 되니까 처음에 알아두면 나중에 좀 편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론 총정리를 총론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조세라는 말이 나옵니다. 조세. 그럼 조세의 뜻은 뭐냐? 글자 그대로 세금을 조달하는 걸 얘기하죠. 세금을 조달한다, 세금을 걷는다, 세금을 부과한다. 이걸 조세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좀 유치하게 예를 들면은 조세가 뭐냐? 조, 세금, 요걸 줄여서 조세다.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그런데 세금을 조, 조달 다 필요 없어요. 사회에서는 세금이란 용어를 쓰고 시험 공부할 때는 조세라는 용어를 쓴다. 그러니까 조세는 세금을 조달한다. 이렇게 공부할 필요 없어요. 그냥 조세는 세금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조세 총론이다 그러면 세금에서 사용하는 이론을 총정리해 놓은 단원이다. 이래서 조세 총론이라 얘기합니다. 우리가 올해 33회 기출문제에서는 조세 총론만으로는 두 문제가 나왔고, 이게 끝이 아니죠. 조세 총론에서 배웠던 내용이 소득세 때 또 나옵니다. 그럼 이 조세 총론에서 배웠던 것 중에서 양도소득세 문제에서 또 하나가 출제가 됐죠. 이렇듯이 조세총론이라는 단원에서 나오는 문제들도 있지만 취득세부터 양도소득세까지 문제 중에서도 조세총론에서 배웠던 이론이 나올 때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세총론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조세총론에 관한 것을 먼저 배우고 처음이 힘들고 그 다음에 요 순서는 사고, 보유하고, 팔고, 사고, 팔고. 따라서 모든 부동산 거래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사고, 보유하고, 팔고. 그래서 대부분의 출판사 부동산세법 교재에는 요 순서대로 나열을 해놓는다는 얘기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요 순서대로 1년간 배우게 되는 거죠. 처음엔 조세총론, 끝나면 취득세 순서대로 배우면 됩니다. 자, 그럼 따져보면 부동산 세법이다 그러면 일단 5가지 세금, 조세 위주로 배운다. 그 다음에 처음이 어렵고 그 다음에는 반복되는 이론이 나온다. 그래서 부동산 세법은요, 우리가 반복 강의로 여러분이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제 강의의 특징도 나올 만한 것은 집중적으로 반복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시험에 나올 만한 겁니다. 올해. 내년이 되겠죠? 34회니까. 그러나 요거는 올해 나왔으니까 내년에는 출제될 가능성, 비중이 떨어집니다. 라고 강의 시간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럼 그거대로 나올 만한 것은 집중적으로 더 신경을 쓰시면 되겠죠. 해서 나올 만한 건 항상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정상적으로 저랑 같이 완주를 하게 될 때, 그럴 때는 여러분이 큰 스트레스 없이 그 다음에 원하는 점수는 맞출 수가 있을까 확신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나올 놈만 집중적으로 패자. 이게 제 강의의 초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이 갖고 있는 교재 이제 526쪽이 나와 있습니다. 526쪽. 자, 우리가 526쪽에 나와 있는 조세총론이라고 나왔죠. 그럼 조세총론은 뭐냐? 세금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총정리했다 해서 조세총론이죠. 그러면 먼저 조세총론이다. 그럼 조세가 뭐냐? 금방 얘기했죠? 세금을 조달하는 것, 세금을 걷는 것, 세금을 징수하는 것, 요걸 조세라고 얘기하죠. 그럼 세금을 어떤 방법으로 어떤 사람에게 걷어야 되느냐? 이게 바로 조세가 되죠. 우리가 사회에서 뉴스에 많이 나오죠. 조세 정책이라는 것.
그럼 조세정책은 뭡니까? 세금을 어떤 식으로 조달해야 되느냐, 그거에 대한 정책을 조세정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럼 다 필요 없어요. 조세. 그럼 조세가 뭐냐? 세금이다. 그럼 세금은 어떻게 하느냐? 첫째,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나와 있죠. 그럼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재정적 수입을 목적으로 법률에 의한 과세요건을 충족한 모든 자에게, 여기서 말하는 모든 자라는 것은 개인이 될 수도 있고 법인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모든 소득이 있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걷겠다. 이것이 바로 과세요건을 충족한 모든 자. 그리고 반대급부가 없다. 반대급부라는 건 give and take. 야, 너 세금 내. 그럼 국가가 너한테 뭐 해줄게. 이게 반대급부거든요. 그럼 반대급부는 절대로 세금이라 할 수 없죠. 따라서 너 세금 내, 이거 해줄게. 이게 아니라 너 이만큼 벌었으니까 세금 내. 너 국가에서 살고 있으니까, 우리나라에 살고 있으니까 세금 내야 돼. 너 이만큼 재산 갖고 있으니까 세금 내야 돼. 반대급부가 없다. 자, 반대급부가 없다는 건 보상성이 없다 이거죠. 보상성이라는 건 어려운 말이죠. 즉 세금을 냈다고 그래서 보상을 해주는 건 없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반대급부가 없다는 말입니다. 강제적으로 거두어들이는 금전급부다. 금전급부는 뭐냐? 세금은 금전으로 납부해야 된다. 금전급부가 되겠죠. 이렇게 세법이다 그러면은요, 여러분이 제일로 앞으로 중요한 게 뭐냐? 단어의 뜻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세법은 모든 분들이 얘기하죠. 숫자도 있으니까 외워야 돼. 암기 과목이야. No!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 세법은요, 아주 단어의 뜻만 알면은 답을 찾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배우시게 되겠지만은 우리가 문제를 풀 때도 단어의 힌트가 꼭 주어집니다. 여러분은 그것만 찾는 연습을 1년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세법은 암기 과목이 아니다. 단어의 뜻만 알면 되고 문제에는 반드시 힌트가 꼭 주어진다. 그 힌트가 단어로 주어진다는 얘기죠. 요번 시험도 마찬가지고 매년 세법은 그런 식으로 접근합니다.
물론 다 암기를 안 하는 게 아니, 암기를 해야 돼, 안 하는 게 아니냐? 이건 아니죠. 일부 몇 가지 숫자는 암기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걸 암기를 한다, 강제로 이거 언제까지 암기하세요? 이게 아니라 강의하면서 반복적으로 그 숫자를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는 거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암기에 대한 불안감은 안 가지셔도 된다는 것. 자, 그러면 이 조세라는 뜻이 바로 요건데 여기에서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자, 과세요건을 충족한 모든 자에게 강제적으로 거두어들이는 금전급부다. 이 세 줄의 이론만 갖고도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됩니다. 이 중에서 먼저 한 가지는 꼭 알아둬야 돼요. 뭐냐? 과세요건이다. 그럼 과세요건은 매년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이것이 취득세에서 나올지 등록면허세에서 나올지 몰라서 그렇지 과세요건은 매년 몇 문제씩 출제가 됩니다. 그럼 과세요건이 뭐냐? 뜻부터 알아야죠. 세금을 부과하는 조건을 얘기하는 거죠. 세금을 부과하는 조건은 뭐냐? 개인 감정대로 하는 게 아니죠. 당신은 착한 사람이니까 세금 반만 내세요. 너는 성격이 나쁘니까 세금 곱빼기 내세요. 이게 아니죠. 모든 것은 법률에 의한다는 것. 여기서 말하는 법률, 세법이죠. 법률에 의해서 과세요건이라는 게 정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조세법률주의다, 이런 용어를 씁니다. 세금은 항상 법률에 의해서 우리가 형평성이 있게 부과가 돼야 된다. 과세요건. 그럼 과세요건은 딱 네 가지만 공부하면 됩니다. 뭐냐? 첫째, 누가 내야 되느냐? 사람을 뭐라 그런다? 납세 의무자라 얘기하죠. 즉, 세금을 납부할 의무를 가진 사람이 누구냐? 납세 의무자란 용어랑 친해져야 되죠. 1년 내내 배웁니다. 세금을 납부할 의무를 가진 사람이 누구냐? 납세 의무자. 그 다음 두 번째, 어떤 물건에 대한 세금이냐? 어떤 물건. 납세 의무자는 사람이고, 그 다음 과세 대상은 물건, 글자 그대로 대상이 되는 거죠.
어떤 물건을 사야지 취득세 내고, 어떤 물건을 갖고 있어야 재산세 내고. 그래서 물건이 뭐냐? 과세 대상. 그 다음 세 번째, 얼마짜리냐? 얼마짜리냐? 금액. 과세 표준. 세금을 부과하는 기준 금액이 뭐냐? 얼마냐? 기준금액, 기준은 금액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수량이 될 수도 있지만 과세 표준이라는 건 세금을 부과하는 기준되는 자료를 뜻한다. 이 자료는 금액이 될 수도 있고 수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앞으로 계속 좀 뒤에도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율, 세금에 대한 비율이 되겠죠. 야, 이 세금은 도대체 몇 퍼센트 내야 되느냐? 세금에 대한 비율, 요걸 뭐라고 그러죠? 세율이라고 얘기합니다. 해서 과세요건은 좀 뒤에 또 자세히 앞으로 계속 배우게 되는데 먼저 알아두실 건 네 가지가 있더라. 어떤 사람이 내야 되느냐? 납세 의무자. 어떤 물건에 대한 세금이냐? 과세 대상. 얼마짜리인데? 과세 표준. 몇 프로 세금 내야 되는데? 세율. 네 가지를 과세 요건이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좀 전에 뭐라고 그랬죠? 부동산과 관련된 세법, 세금에 관한 것 중에서 5개 위주로 배운다고 그랬죠. 이 5개 배울 때마다 항상 나타나는 게 과세요건입니다. 자, 하나 간단하게 해보죠. 취득세다. 누가 내야 되느냐? 납세 의무자. 그 다음에 어떤 물건 샀느냐? 과세 대상. 그 다음에 얼마짜리 샀냐? 과세 표준. 몇 프로 세금 내야 되느냐? 세율. 여기서 배우죠. 그 다음 양도소득세에서도 누가 내야 되느냐? 납세 의무자. 어떤 물건 팔았는데? 과세 대상. 얼마 받고 팔았어? 과세 표준. 이럴 땐 몇 프로 세금 내야 된다? 세율. 이걸 계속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단어의 뜻을 오늘 알아두면 앞으로가 계속 1년간이 편하다는 얘기죠. 그럼 요걸 가지고 네 가지에 관한 건 항상 무엇에 의한다? 법률에 의한다. 조세 법률주의. 그럼 여기서 공식 하나를 배우는데 이 공식은 시험 볼 때까지 계속 나옵니다. 공식이 뭐냐?
과세 표준 얼마짜리냐 이거죠. 여기에다가 세율을 곱해주면은 세금이 산출이 됩니다. 산출세액. 해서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은 산출세액이다. 앞으로 1년 내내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금을 산출하는 건 간단하다는 얘기죠. 요 공식 하나예요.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은 산출세액이다. 요거 하나를 가지고 세무사가 수수료 받고 이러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해선 중간에 여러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더할 게 있고 뺄 게 있고. 그렇지만 결국 세금을 산출하는 것은 똑같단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배워야 될 5가지 조세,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여기에 공통적으로 세금을 산출하는 건 요것뿐이 없습니다. 과세, 표준 곱하기 세율은 산출세액이 됩니다. 자, 요 내용이 여러분 갖고 있는 교재 526쪽에 1번의 조세, 조세의 정의, 이건 꼭 알아두셔야 되겠죠. 근데 이 조세의 정의는 우리가 자주 배우질 않습니다. 따라서 요거는 우리가 한번 여기에서 조세총론에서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엔 따로 따로 뜯어서 자세히 들어갈 겁니다. 따로 따로. 그러니까 조세의 정의라는 것은 오늘만 뜻을 이렇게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하느냐? 요걸 따로 하나, 그 다음에 따로, 따로, 그 다음 따로 이렇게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세 정의 요거 가지고 네 가지 형태의 문제를 출제할 수 있으니까 요걸 앞으로는 따로 따로 배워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526쪽에 보면은 양괄호 1번 과세 주체가 나왔습니다. 바로 요것은 우리가 과세 주체라는 것부터 하나하나씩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세정의 나와 있는 걸 하나씩 풀어서 설명을 하는데, 우리가 이번 시간에 대해서는 조세의 정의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해봤고요. 과세 요건에 대한 네 가지를 꼭 알아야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이제 과세 주체부터는 조금 쉬었다 할까요?